Get used to, root, ing, 무엇 무엇 하는 것에 익숙해지다 처럼 동명사 구문임.
네. Get used to root ing. 그 used to 그러지 마세요. 이거는 used입니다. Get used to ing. 우리가 보통 그 to가 오니까 to 뒤에는 대부분이 root형 부정사로 잘못 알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이렇게 이게 시험 문제 많이 나오죠. 이때 get used to 뒤에는요 동명사가 와야 돼요. root ing 아시겠죠? 자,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해지다 그런 얘기죠. 이거를 여러분들이 아무리 반복해서 정리해도 잘 안 외워지죠. 외워놔서도 다음에 써먹지 못해서 문제도 못 풀고. 이거를 우리는 아하알아 English는 뭐죠? 네, 어느 충청도 여고생이 get you, get used 할 때 get you 주님을 뚱뚱하게, 주님을 띵띵하게 to 뚱뚱 하면서 to root ing를 띵띵하게 뚱뚱하게 그리는 것에 익숙해요. 이렇게 연상해 보시면 어떨까요? Can you 주 뚱뚱하게 그리는 것에 익숙해요. Can you 주 띵띵하게 그리는 것에 익숙해요. Can you 주 뚱뚱하게 그리는 것에 익숙해요. Can you 주 뚱뚱하게 그리는 것에 익숙해요. Get used to root ing, get used to root ing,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해지다. 아무리 여러 번 많이 쓰면서 반복해도 이 다음에 여러분들이 헛갈리는 것은 의미 없던 get used to 문법 용어인 root ing 이것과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해지다 서로 연결을 제대로 못 시켰기 때문에 잘 안 외워지고 외워놨어도 이 다음에 생각이 안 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우리들의 우리말을 이용해서 get you 주님을 뚱뚱하게 그리는 것에 익숙해요. 뚱뚱이 뭐야? To root ing다. 아시겠지요? 한 번 더 눈 감고 get you 주 뚱뚱하게 그리는 것에 익숙해요. 글자 외우려고 하지 마세요. 장면 느끼세요. 뚱뚱한 얼굴에 주님 얼굴만 느끼면 돼요.
Get you 주 뚱뚱하게 그리는 것에 익숙해요. Get you 주 띵띵하게 그리는 것에 익숙해요. Get you 주 띵띵하게 그리는 것에 익숙해요. Get you 주 뚱뚱하게 그리는 것에 익숙해요. 네, get는요, get used 주 뚱뚱하게, 띵띵하게, 주 띵띵 to root ing다. 예, 예수님 주님의 얼굴을 하는 수 없이 제가 이렇게 뚱뚱하게 이렇게 좀 늘려서 음, 예, 각색해 보았어요. 여러분들은 get used to root ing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해지다. 예. 예문을 보겠습니다.
You get used to going into the water.
예. 여기서 보니까 get used to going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해지다. 너는 going, 예, go를 쓰면 안 돼요. going을 써야 돼요. 앞에 to가 왔다고 다음엔 동사의 원형이겠지 쓰시면 안 돼요. going, ing 형태를 써야 돼요. 동명사를. 음, 들어가는 것에 익숙하구나 이 말이죠. Into the wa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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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ter. 물. 그런데 into가 왔으니까 속으로. 그렇죠. Go into는 뭐뭇으로 들어가다. 그래서 물속으로 들어가는 것에 익숙하구나 라고 하는 문장이지요. 다음입니다. 두 번째 문장.
You should get used to studying with this program.
네, 키워드는요. 예, get used to studying. 왜? Get you 주 뚱뚱하게 그리는 것에 익숙해요. 그렇잖아요. Get you 주 뚱뚱하게 그리는 것에 익숙해요. Get you 주 뚱뚱하게 그리는 것에 익숙해요. Get you 주, 주 띵띵하게 그리는 것에 익숙해요. 그래요. Get used to ing는 뭐뭐 하는 것에 익숙해지다. 그러니까 공부하는 것에 익숙해져야 해. With this program 그랬어요. 프로그램에, 어떤 프로그램에, 이 프로그램에, 이 프로그램으로 공부하는 것에 익숙해져야 된다. 자, get used to root ing에 대해서 공부해 봤어요.